유리창 폴대 하나 사려고 하는데 뭐 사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진짜 속 시원한 대답을 못 해드렸습니다. 원하는 조건은 단순 명료한데 부합되는 폴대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가장 많이 사용했던 폴대는 타쿠미 2단 폴대였습니다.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있고 다 펼쳤을 때 1.6m 짜리였습니다. 하지만 요즘 상가들은 4m가 넘는 곳이 많고 폴대로 유리만 닦는 게 아니라 거미줄도 털고 레일 등 먼지도 털고 간판도 닦아야 되기 때문에 길이가 항상 부족했습니다. 그렇다고 알루미늄으로 3m가 넘어가는 폴대를 사용하는 순간 무게가 확 늘어나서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 잘 사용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보조 사다리를 사용하더라도 가벼운 2단 폴대를 주로 사용했습니다. 4m 되는 층고를 닦을 때는 거대한 폴대를 휘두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현장 갈 때 폴대를 2개, 3개씩 챙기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유리를 닦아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말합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폴대는 펼쳤을 때 길이도 중요하지만 접었을 때의 길이를 많이 보게 됩니다. 왜냐면 결국 폴대는 2m 내외까지 닦아야 되는데 접었을 때 최소 길이가 길게 되면 굉장히 불편해지기 때문입니다. 락킹 잠금 방식에서 트위스트형을 좋아하는 사람은 드물 것입니다. 손에 유리 세정제가 묻거나 미끌거리게 된다면 접었다 폈다를 반복하는데 굉장히 불편하고 잘못 세게 조이면 푸는데 시간을 잡아먹기 때문에 당연히 레버식을 선호할 것입니다. 하지만 국내 유통되는 카본 폴대에 달려있는 나사형 레버식은 실사용하는데 굉장히 불편합니다. 구조상 레버가 살짝살짝 돌아갈 수밖에 없는데 현장에서 이 나사를 다시 조이기가 불편합니다. 레버 옆에 장력 조절 다이얼이 무조건 달려 있어야 합니다. 유리를 닦을 때 폴대를 익숙해지는 것은 많은 노력을 필요하기 때문에 예전에는 많은 업자들이 그냥 사다리 타는 것으로 대체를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백화점이나 쇼핑센터나 대기업 그룹사에서 작업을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갈수록 안전 규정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사다리에 outrigger도 장착해야 되고 2인 1조로 작업해야 되고 안전모 각방까지 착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일할 때 사다리 작업은 폴대 작업과 속도와 효율 면에서 비교조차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 폴대 사용법을 좀 더 연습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사용법에 조금만 익숙해지면 안전과 효율 면에서 압도적으로 편하기 때문입니다. 스키지 핸들은 잘 하시는데 폴대를 잘 하지 못하셔가지고 망설이신 분들을 위해서 혼자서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핸들을 잘 하시는데 폴대를 못 하시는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요, 예를 들면 핸들을 할 때 이렇게 핸들 손잡이가 좌우로 크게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막 스퀴즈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핸들과 폴대의 괴리감이 너무 크기 때문에 핸들은 잘 하시는데 폴대에 바로 쥐어주면 바로 적용을 못합니다. 그래서 폴대를 저희가 잡았을 때처럼 이 핸들이 아래로 떨어지게 스퀴즈 하는 것들을 연습 한번 해보세요. 핸들이 아래로 떨어지게. 이 핸들이 6시 방향을 유지하면서 먼저 손으로 하시는 것들 연습해 보신 다음에 폴대를 연결해서 짧게 잡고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한 요 정도 잡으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한번 한 손으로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럼 손으로 하는 거랑 비슷하죠. 그 다음에 짧은 봉이 다 연습됐다고 하면 좀 더 길게 잡아서 한번 해보시고 하면서 길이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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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가면 돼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우리 눈에서 볼 수 있는 낮은 유리를 선택을 하세요. 앉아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앉아서 해보고, 그리고 서서 유리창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 폴대도 혼자서 몇 번만 해보시면 금방 터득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접었을 때 2단 폴대보다 짧고 펼쳤을 때 3.3m가 나오는 카본 폴대입니다. 기존의 3.6m짜리 폴대와 접었을 때 비교입니다. 요즘 저는 어떤 현장이든 이 폴대 하나만 가지고 들어갑니다. 이지클린 카본 폴대입니다.
Something about you that now I can't remember. It's the same damn thing that made my heart surrender.